안녕하세요.
병원에 오래 있었지?
네.
죽음에 대해 많이 생각해봤어?
삶도 다 모르는데 지금 생각할 시간이 어딨어요.
우문현답이군. 가는 길도 심심한데 네 얘기나 한번 듣자. 병원에서 무슨 생각을 했어?
그냥 독서, 친구들 고민 상담. 생긴 거랑 너무 다른가요? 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자기 자랑 같아서. 자기 자랑 너무 많이 하는 사람들은 바보 같아 보이잖아요.
덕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지.
그런가요?
이야기나 해줘. 심심하거든, 이것도.
나름 이상적인 삶을 살았죠.
음, 이상적인 삶?
네. 공부할 땐 하고 놀 땐 놀고. 전 저한테 엄격하거든요. 그래야 사람한테 간도할 수 있으니까. 전 사람이 너무 좋아요. 서로서로 사랑하면 정말 행복할 텐데. 그게 안 되나 봐요. 어리기도 하고 이런 모습이라 와닿지 않죠?
그럴 리가. 세 살짜리 어린애한테도 배울 점이 있거든. 모든 사람에겐 배울 점이 있지. 사람 셋이 모이면 그중에 한 명한테는 반드시.
정말 재밌네요, 오늘.
나도 즐겁군.
이제 이별이죠.
그래. 자랑 안 한다더니 실컷 했군.
못 지키면 어때요? 고집이 싫을 뿐이에요.
입만 살았군.
입만 산 게 아니라 하나를 알고 그걸로 모든 걸 관통하는 거지.
모든 걸 관통하는 거지.